자, 이번 시간에는요, 풀무원 종목에 대한 종목 분석 및 차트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풀무원의 주가 재료와 그 다음에 모멘텀 어떤 것들이 있는지부터 체크해봐야 되겠죠. 지금 현재 K푸드 열풍으로 뭐 핫도그, 냉동김밥, 거의 600% 이상 매출이 올라가면서 해외적으로 난리가 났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식품 관련주들이 미칠 듯한 상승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는데, 현재 가장 소외됐던 게 바로 풀무원입니다. 지구식단의 런천미트 누적 판매량이 100만을 돌파했고요. 현재 최근에 증권가 레포트로 펌핑이 되고 있는 게 뭐냐면, 다음 K푸드의 강자는 풀무원일 수밖에 없다라는 주요 레포트 기사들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풀무원에 대한 수급들이 뒤늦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K푸드 올라가는데 풀무원은 소외되나 라고 생각했던 분들 화들짝 놀라면서 결국 오르구나 이렇게 아마 느끼셨을 겁니다. 지금 풀무원 관련해서 현재 주가도 저평가되어 있는 현재 구간이다 라고 이야기 드릴 수가 있고요. 이러한 K푸드에 대한 열풍, 그리고 실적 향상과 그 다음에 실질적인 런천미트의 누적 판매량이 100만을 돌파하면서 시장 점유율 측면에서도 많은 기대감이 쏟아지고 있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결국 K푸드에 대한 순환매는 현재 아직도 진행 중이다. 그에 대한 후속주로 무거웠던 풀무원이 이제 하나둘 바닥을 찍고 올라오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는 건 바로 기술적 분석 차트를 통해서 어디에 사서 어디서 팔 것인가, 내가 수익을 어떻게 낼 것인가가 가장 큰 궁금증일 겁니다. 근데 그와 관련해서 매수가부터 목표가가, 그 다음에 손절가까지 하나하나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 주시기 바라고요. 일단 상승 파동과 가격 조정, 하락 파동, 그 다음에 뭐예요? 시간 조정 파동까지 한 사이클이 다 끝났고요. 방향성이 하락이냐 상승이냐 분기점에서 이미 차트의 방향성은 정해졌습니다. 현재 강한 하락 추세를 돌파했고요. 그 다음에 기존의 상승 추세가 무너졌던 부분도 돌파가 완료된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가장 강한 저항 구간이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했던 이 부분을 지금 종가로 돌파한 상황이고, 이제는 상승의 힘을 받는 구간이다라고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가운데 매수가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온다면 14,000원 구간 이하는 무조건 눈 감고 쓸어 담아야 될 타점이고요. 손절가 같은 경우는 기존의 바로 상승 추세의 시작이었던 12,000 구간을 손절가로 잡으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 바닥 구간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횡보했기 때문에 상승 에너지를 현재 축적하면서 쏟아져 나오는 상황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매수가와 목표가는 제가 이야기 드렸죠. 이제부터 어때요? 손절가, 매수가 이야기 드렸고 이제 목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적으로 저항을 받을 구간은 정해져 있습니다. 답안지는 정해져 있다. 19,000원 구간에 대한 계속적으로 저항이 나왔던 구간, 그리고 이때부터 나왔던 하락 파동의 초기 저항 구간, 바로 19,000원에 얼마예요? 내가 보유 비중의 50%를 매도한다. 수익 확보해 놓는다 생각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때요? 이 구간을 뚫어낸다면 딱 전고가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전고가 25,000원인데 24,500원 구간까지 전량 목표가로 대응해 주시면 됩니다. 물론 전고가를 갱신할 수 있겠지만 추가적으로 살짝 고점을 올렸다가 조정 나오는 패턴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서 지수 수급 상황에서 돈이 없다 현재 주식시장에 그런 부분들 때문에 조금은 보수적으로 제가 가격, 목표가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핵심 대응 가격 전략들 모두 다 알아봤고요. 내가 정말 풀무원으로 수익을 내고 싶다 한다면 딱 한 주라도 직접 사서 검증해 보시기 바랍니다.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확인하시고 수익 난다면 제 채널에 찐 구독자가 되어 주셔야 되겠죠. 뭐 되지 말라고 해도 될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요. 그렇다면 구독자가 되면은 뭐가 좋냐, 어떤 혜택들이 있냐, 무료 혜택 모두 다 풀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사용하던 바로 검색식을 학습형 AI 알고리즘을 태워서 12개월 동안 backtesting을 해서 구독자분들한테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AI 알고리즘 급등주 추천 프로그램 바로 주식닥터입니다. 결국은요, 장이 상승하든 하락하든 보합하든 상관없이 당일의 수급주는 정해져 있고요. 그 수급들을 파악해서 여러분들한테 당일 단타 종목들 푸시 알림으로 간다는 거 강조드리고요. 그렇다면 주식닥터에 대한 간단한 소개, 강력한 기능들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금융공학과 AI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접목한 급등주 발굴 바로 어플과 PC 프로그램이 완성이 되었고요. 1년이 넘는 backtesting 기간 동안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왜 이걸 소개하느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에 시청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영상 수익 저에게 가져다 주시죠. 뭐 물론 후원도 해주시고요. 저도 여러분들한테 보답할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주요 알고리즘을 가지고 앱과 PC 버전으로 개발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공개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 값들이 맞는지 꼼꼼하게 backtesting을 한 이후에 정말 괜찮겠다, 안정성과 수익률을 충분히 검증을 하고 이렇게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는요, 이러한 AI 기반 급등주 자동 발굴에 대한 무료 버전 어플과 PC 버전에 대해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니까 비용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지금 보시면 이름은 주식 닥터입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진단하고 그 다음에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이러한 의미를 갖고 있고요. 지금 화면에서 보이다시피 어플의 메인 화면과 그 다음에 PC의 메인 화면 두 개 화면 보이실 겁니다. 오늘은 어떤 테마가 오르고 그 다음에 시초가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장중에 수급이 들어오는 급등주는 어떻게 고르는지, 그리고 장중 이슈 테마는 뭔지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도록 구성을 해놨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어플 다운로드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 따로 보내실 거 없고요. 그냥 플레이스토어에 바로 주식닥터라고 치신 다음에 지금 이 로고 마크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꼭 기억해 두시고 확인한 다음에 다운로드 눌러주시기 하시면 됩니다. 매우 간단하죠. 그 다음에 다운로드가 완료된 다음에는 열기 버튼을 누르면 어플이 실행될 겁니다. 그럼 어플이 실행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다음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왼쪽 화면이 메인 화면인데 이렇게 오른쪽 위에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이 좌측 보시는 것처럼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창이 나오는데 밑에 보시면 제가 화살표를 해놨는데 가입하기 보이시죠? 네, 가입하기 눌러주시고 회원 가입하신 이후에 로그인을 하면 됩니다. 매우 간단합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화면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 버튼을 클릭해서 회원 가입을 한 다음에 다시 회원 가입 이후에 로그인을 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지금부터 어플 간단히 소개해드리면서 어플이 어떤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돌격대장이라는 게 있고 모닝파워라는 게 두 개 보이실 텐데 먼저 모닝파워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모닝파워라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시초가에 가장 강한 수급과 시초가 돌파 매매가 나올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검색해 줍니다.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초반 09시부터 09시 10분 사이에 잡아줍니다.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을 어플에서 실시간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각각 KBI 메탈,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흥구석유 이런 식으로 주요 급등주들을 시초에 잡아낼 수가 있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니까 걱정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 다음은 돌격대장 전략 관련한 사항입니다. 돌격대장이란 흔히 말하는 장중에 나오는 수급이 올리는 급등주를 뜻하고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면서 VI 발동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이러한 식으로 잡아주게 됩니다. VI 한 번만 먹어도 보통 10% 이상 수익인데 보이시죠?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이러한 식으로 여러 종목들을 당일 수급주들을 포착해서 알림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나오는 시간대가 바로 오전입니다. 보통 장중 활발했던 부분들이 오전장에 보통 활발하게 되죠. 오후도 나오긴 하지만 우리가 주식을 하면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폭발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AI도 학습을 하고 이것을 알기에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미리 걱정하시는 부분이 하나 있을 겁니다. 이거 애플 계속 켜놓고 있으면 핸드폰으로 다른 거 못하는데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플이 AI 알고리즘 기반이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포착을 하면 알아서 휴대폰 푸시 알람으로 바로 알람이 오게 되고요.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라고 알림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업무하시면서 알람이 울리면 확인하고 나서 매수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신호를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전혀 없죠. 정말 편하게 잘 만들었고요. 수익률도 짱짱한 우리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결국 자동 휴대폰 알람기를 통해서 놓칠 일이 없다는 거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엄청난 기능이 하나 또 있습니다. 종목 상세적으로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지금 이렇게 빨간색 박스에다가 종목명을 기입하고 나서 관련 종목을 보게 되면은요, 어떤 부분들이 나오냐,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러한 화면이 나옵니다. 실시간으로 해당 종목에 대한 외인 순매수와 기관 순매수, 그다음에 상승 확률과 차후에 관련 테마와 유사 테마로 이어지는 수급들까지 미리미리 정보를 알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수급 동향과 함께 AI 알고리즘이 분석한 상승과 하락 확률 표시를 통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우리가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저는 강조드립니다. 자, 모바일 설명 여기까지 드리고요. 지금 간단하게 모바일 앱을 다운받을 수 있는 방법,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주식닥터 검색해서 다운로드해서 회원 가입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추가적으로 내가 PC 버전으로 좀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디테일하게 좀 만들어 놨습니다.